자, 2018 서울과기대 오후 문제 2번에 2.2번 풀어보겠습니다. 이제 정의역은 이제 2.1하고 똑같이 0부터 1 사이라고 주어져 있고, 이제 문제를 이제 선생님이 다 쓰진 않았어요. 지금 보면은 문제 2.1에서는 고정점의 존재 여부에 대한 어떤 증명을 해본 거고, 이제는 2.2에서는 고정점의 개수에 대한 어떤 증명을 하게끔 하는데, 보면은 fx가 똑같아요. 정의역이 large x, 공역이 또 large x야. 즉 0부터 1 사이란 얘기죠. 정의역, 공역 다. 자, 그래서 또 0부터 1 사이 폐구간에서 연속이다. 항상 연속 얘기할 때는 폐구간으로 얘기하죠. 그 다음에 이제 개구간에서 미분 가능. 접선의 기울기 또는 미분 가능을 얘기할 때는 항상 열린 구간으로 얘기합니다. 다시 우리가 뭐야? 접선의 기울기에 대한 얘기를 하기 위해서 열린 구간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거야. 열린 구간 0부터 1 사이에 속하는 모든 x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1이 아니면 닫힌 구간 0부터 1 사이에서 fx의 고정점이 하나만 존재한다라고 하는 저 명제를 증명하라고 합니다. 보통 이제 우리가 모든이란 말 나오고 하나만이란 얘기 나오고 또 사이값 정리, 평균값 정리에 대한 어떤 그걸 응용해서 증명해야 되는 문제들이 있으면 논술 기출 문제들 중에 살펴보면 실제로 이제 귀류법으로 증명한 문제들이 꽤 있습니다. 이 문제는 귀류법으로 증명하는 거예요. 귀류법. 자, 귀류법이 뭐냐? 귀류법이 뭐냐? 귀류법은 우리가 이제 만약에 가정, 모 이면하다 할 때 이면 앞에 있는 게 이제 가정이죠. 어떤 가정이면 결론이다. 보통 P이면 Q이다가 자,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귀류법은 뭐냐? 여기에서 결론을 부정하는 거예요. 자, 결론을 부정하면, 결론을 부정했을 때 가정에서 모순이 발생하면 돼. 가정이 모순이다. 가정이 모순이 됨, 아니면 가정에서 모순이 발생. 이러면 바로 뭐야? 아, 주어진 명제가 참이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대우명제 들어봤죠. 대우명제. 어떤 명제가 참이라면 그 명제의 대우명제도 참이다. 자, 그 맥락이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귀류법이. 그래서 자, 지금 만약에 지금 주어진 이 명제를 잡다한 얘기 그만하고 대우명제 택하게 한번 써볼게요. 자, 모든 x에 대해서나 이런 범위는 일단 생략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한번 답안을 살펴보면 그 범위에 대한 세세한 얘기 나올 텐데 이제 문제를 이해하는 데만 좀 치중해 볼게요. 자, 접선의 기울기가 모든 x에 대해서, 모든 x 0부터 1 사이에 들어가는 거죠. 모든 x에 대해서 접선의 기울기가 1이 아니면 고정점이 하나만 존재한다 그랬습니다. 이 명제의 대우명제 또는 결론의 부정이 뭔가요? 이거야. F의 고정점이 하나만의 부정이 뭐야? 두 개 이상 존재한다면 자, 존재하면 이 앞에 나온 가정의 모순이 발생함을 증명하면 됩니다. 가정에. 아니면 이제 대우명제라고 한다면 이렇게 되는 거죠. 어떤 x에 대해서 접선의 기울기가 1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1인, 자, 이게 C라고 C를 썼습니다. 그냥 특정한 거니까 이거인 C가 존재한다. 물론 어디 존재해요? 0과 1 사이에 존재한다. 이건 약간 대우명제를 쓴 거예요. 근데 귀류법도 사실 똑같단 말이야. 결론을 부정했을 때 앞에 있는 가정이 지금 가정의 모순이 발생한다. 어떻게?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뭐야? 가정이 만족이 안 되는 거잖아. 모든 x에 대해서 접선의 기울기가 1이 아니라 그랬는데 어떤 특정한 c에 대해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1인 그런 c가 존재한다 그랬으니까 가정이 모순이 발생한 거야. 자, 지금 요거를 조금 그래프적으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그래프적으로 해석을 할게요. 자, 지금 이 문제, 자, 이게 지금 하얗게 그린 게 얘가 y는 fx입니다. y는 x도 그려놨고요. 얘 고정점 몇 개입니까? 지금 0부터 1 사이야. 0부터 1 사이에서 꼭 그래프가 y좌표가 0이고 뭐 1이고 그럴 필요 없어요. 여기가 뭐 예를 들면 3분의 1이라고 합시다. 3분의 0,3분의 1부터 시작이 되고 그 다음에 2를 대입했더니 뭐 한 여기가 한 3분의 2 정도라고 합시다. 자, 3분의 1, 3분의 2에서 끝났어요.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구성이 돼 있는데 얘는 고정점 몇 개야? 한 개예요. 한 개, 한 개. y는 x랑 만나는 점 한 개입니다. 그런데 얘는 접선의 기울기가 1인 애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냥 직관적으로 그래프적으로 보면 있어요. 접선의 기울기가 1인 애가 있긴 있는 거야. 알겠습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1인 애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고정점이 하나인 애가 있긴 있어요. 이 문제하고의 문제, 지금 현재 주어진 이 문제하고 이 상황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뭐만 증명하면 되냐면 이런 상황을 생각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런 상황이 아니라 여기 자, 귀류법. 자, F의 고정점이 두 개 이상 존재하면, 두 개 이상 존재하면, 자, 요거 먼저 볼까요? 요거부터 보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 아, 얘부터 봐야 돼, 얘부터. 고정점 몇 개야? 얘도 한 개예요. 한 개인데, 얘는 지금 약간 뭐 이것도 직관적으로 보는 거지만 그냥 여러분들 눈으로 봤을 때 접선의 기울기가, 요게 1이란 말이야. 1인 애가 있어, 없어? 없잖아요. 그죠? 얘는 접선의 기울기가 1인 애가 있어 보이고, 얘는 접선의 기울기가 1인 애가 없어 보이는데 둘 다 고정점은 한 개야. 여기서 이제 증명하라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그걸 너무 깊이 있게 생각하지 말고 사실은 이 부분, 얘를 증명하라는 뜻이에요. 얘를. 접선의 기울기가 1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 고정점이 한 개만 존재한다. 이 상황을 사실 증명하라는 얘기입니다.
지울게요. 이 상황을 증명하라는 얘기인데 오히려 여기서 결론을 부정해 줬어요. 결론을 부정. F의 고정점이 두 개 이상인 상황. 자, 얘 볼게요. 얘. 이 그림 볼게요. 이 그림. 이 그림을 보면 고정점 몇 개야? 하나, 둘, 세 개란 말이야. 맞죠? 고정점이 두 개 이상인 상황. 여기를 내가 A라고 잡아볼게요. 여기를 B라고 잡아보고. 자, 그러면 이게 이제 하얀색이 Y는 fx니까 여기를 이제 FA라고 쓸 수 있겠고요. 여기를 이제 FB라고 쓸 수 있겠죠. 여기 좀 작아서. 자, 이렇게 A와 B를 일단 잡아놨습니다. A와 B 고정점 중에서 사실 요 1인 부분은 굳이 선택을 안 했습니다. 자, 이렇게 잡아놓고 문제에 대한 증명을 할 건데 여기 한번 고정점의 특징 한번 읽어볼게요. 자, 고정점의 특징. Y는 X와의 교점이야. 고정점은 Y는 fx와 Y는 X와의 교점이므로 두 고정점 사이의 기울기는 항상 몇이야? 1입니다. 1이에요. 봐봐. 고정점 두 개를 잡았어. 두 고정점 사이의 기울기는 항상 뭐야? 1이에요. 자, 고정점 두 개를 잡았어요. 두 고정점 사이의 기울기는 뭐야? 항상 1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F의 고정점이 두 개 이상 존재한다는 얘기는 고정점 두 개를 잡았어. 접선의 기울기가 1인 애가 있어 없어? 무조건 있다는 얘기죠. 두 고정점 사이의 기울기가 항상 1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랑 그 다음에 접선의 기울기랑 연결시켜주는 방법이 뭐야? 평균값 정리란 얘기예요. 평균값 정리. 그래서 이렇게 할게요. 평균값 정리 쓰겠습니다. Fx가 자, 여기 지금 AB 구간에 대해서 지금 따질 거거든요. 그래서 FA, FB. 자, A, FA, B, FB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로 얘기를 할 거란 말이에요. 알겠죠? 자, <clears throat> fx가 자, 이제 물론 이렇게 할게요. AB가 이제 x의 원소, 집합 x의 원소 AB에 대해, 자, 볼게요. fx가 A부터 B 사이에서 이 폐구간에서 연속이고, 자, 개구간에서 여기에서 미분 가능. 자, 미분 가능하면 우리가 뭐를 할 수 있나? 평균값 정리를 적용할 수 있다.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F, B, F, A. 자, B-A랑 똑같은 어떤 접선의 기울기 이거인 C가 어디부터 어디 사이에? A와 B 사이에, A와 B 사이에 존재하므로 존재한다. 그런데, 자, 그런데 볼게요. 그런데 이 A, FA, B, FB가, 자, 그런데 이렇게 쓰는 거야. FB가 그 다음에 연결할게요. 여기 지우고 여기 지우고 연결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FA가 A죠. 그 다음에 FB가 B이므로 뭐가 성립합니까? 여기가 1이 된단 말이야. B 빼기 A분의 B 빼기 A가 돼서 모습을 보여줘도 되고 사실 안 보여줘도 되니까 이렇게 할게요. 이므로 어떻게 돼? F'C가 1인, 여기가 1이 된 거야. 이거인 C가 0과 1 사이에 존재한다. 0과 1 사이에 존재하겠죠. 여기는 이제 엄밀히 말하면 A와 B 사이에 존재하겠죠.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자, 어떻게 된 거야? 지금 뭘 증명한 거야? 접선의 기울기가 1인 애가 있다, 없다? 있다. 여기 지워버렸네. 자, 볼게요. 다시. F의 고정점이 하나만 존재한다는 거에 부정이 뭐라고요? F의 고정점이 두 개 이상 존재하면, 자, F', F', X가 1이 아니라는 말의 부정, 모순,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저거 그냥 부정식으로 써볼게요. F'C가 1인 어떤 C가 존재한다. A와 B 사이, 여기는 이제 A, B를 잡았으니까 A와 B 사이에 존재했어요. 뭐야? 가정이 어떻게 됐어요? 가정이 무너졌어. 가정에 모순이 발생했잖아. 접선의 기울기가 1인 애가 생겼으니까. 알겠죠? 자, 따라서 가정에 모순이 발생했다. 가정의 모순? 아니, 또는 이렇게 쓸게요. 모든 x에 대해서, 물론 범위 안에 들어있는 0과 1 사이, 여기의 모든 x에 대해서, 모든 x에서, 여기 속하는, 여기에 속하는, 이렇게 할게요. 여기에 속하는, 그대로 쓰는 겁니다. 여기를 속하는 모든 x에서 f'x가 1이라는 게, 오케이? f'x가 1이 아니라는 게, 그렇죠. f'x가 1이 아니라는 것이 모순이 발생했다. 오케이? 모순이 발생했어요. 왜? f'c가 1인 놈이 어떤 특정하게 하나가 존재했기 때문에. 자, 이 문제는 이제 결국에 이렇게 쓰면 증명이 되는 겁니다.